혈관 건강 지킴이 오십 대 이후 피를 맑게 하는 음식 세 가지. 오늘은 오십 대 이후 혈관 건강을 지키고 피를 맑게 해주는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나이가 들면서 혈관은 노화되기 시작하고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이 쌓여 혈관 건강에 적신호가 켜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오십 대 이후부터는 혈관 건강 관리가 더욱 중요하며 식습관 개선을 통해 건강한 노년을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첫 번째 음식은 등 푸른 생선입니다. 고등어, 삼치, 연어와 같은 등 푸른 생선에는 우리 몸에 이로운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오메가 삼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동맥경화, 고혈압 등 심혈관 질환 예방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특히 오메가 삼는 혈관 내 염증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이어서 혈관 건강을 전반적으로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일주일에 두세 번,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의 등 푸른 생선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조리 방법은 굽거나 찌는 것이 좋으며 튀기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 음식은 견과류입니다. 호두, 아몬드, 땅콩과 같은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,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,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콜레스테롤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관을 손상시키는 활성 산소를 제거하고 혈관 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. 견과류는 하루 한 줌 약 이천삼십 그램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며 볶거나 구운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단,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으므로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. 세 번째 음식은 채소와 과일입니다. 시금치, 브로콜리, 사과, 딸기와 같은 채소와 과일에는 비타민, 미네랄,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특히 풍부한 식이섬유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벽에 쌓이는 노폐물을 제거하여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채소와 과일의 풍부한 항산화 물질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기여합니다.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하루 다섯 가지 이상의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. 이 외에도 충분한 수분 섭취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규칙적인 운동은 혈관 탄력성을 높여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높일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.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여 활기찬 오십 대, 육십 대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건강한 혈관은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. 감사합니다.